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8월 16일 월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사기 6장 25절로 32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으십시다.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숫소 곧 7년 된 둘째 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고 또 이 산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수소를 잡아 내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하시니라. 이에 기드온이 종 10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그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즉 바알의 제단이 파괴되었으며 그 곁에 아세라가 찍혔고 새로 쌓은 제단 위에 그 둘째 수소를 드렸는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것이 누구의 소행인가 하고 그들이 캐어 물어본 후에 이르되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를 행하였도다 하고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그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하니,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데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하여 다툴 것이니라 하니라. 그날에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였으므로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라 함이었더라. 기드온이 하나님의 사자를 만납니다. 그래서 단을 쌓지요. 염소 새끼와 무교병을 드리고 거기다가 국물을 부었는데 하나님이 거기에 불을 붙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기드온이 하나님의 사자가 불렀을 때에 나에게 표징을 보여주면서 단을 쌓았던 그 단이 바로 여호와 샬롬입니다. 하나님은 평강이시다, 평온하게 하신다, 이런 내용이죠. 근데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또 말씀하십니다.
너의 아버지 집에 있는 소 중에 7년 된 두 번째 수소를 가지고 나와서 바알의 제단을 헐고 아세라상을 찍고 그리고 산성 꼭대기에다가 새로운 단을 하나 세워라. 여호와를 위한 단이지요. 바알과 아세라를 우상신들을 위한 제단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제단을 쌓고 거기서 수소를 잡아 아세라상을 찍은 나무로 번제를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기드온은 6장 25절 앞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 하나님의 사자를 만났을 때도 하나님 표징이 필요합니다. 또다시 하나님이 그를 세우실 때도 양털에 물이 있고 그 주변은 젖지 않게 하소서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표징을 구합니다. 뭔가 약간은 마음이 좀 소심한 것 같은 모습이에요. 근데 하나님께 그렇게 말씀을 듣고 나서 그가 종 10사람을 데리고 가서 번제를 드립니다. 그런데 낮에 하려면 자기 아버지의 사람들이나 또 성읍 사람들 때문에 두려우니까 밤에 행합니다. 이 기드온이 한 일을 보면은요, 약간은 담대하지 못한 그런 모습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어찌됐든 하나님께 순종하겠다는 의지가 분명합니다. 오늘 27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했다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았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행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그 땅의 백성들과 언약을 맺지 말고 결혼으로서 통혼의 관계를 열지 말고 그들의 우상신들에게 절하여 섬기지 말라고 한 그것을 어겼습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조금 소심하고 하나님께 표징을 구하고 그것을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는 그런 모습은 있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하는 의지와 믿음이 있었던 것은 우리가 본받아야 할 것입니다.
참 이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신앙적인 면을 먼저 하나님이 점검하시지요. 바알의 제단, 아세라 상을 찍어내라는 것. 이 온전한 마음과 믿음으로 하나님이 이 기드온을 세워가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바알 제단이 무너졌고 아세라는 찍혔고 또 새로 쌓은 제단, 여호와를 위한 제단에 그 기드온의 아버지의 집에 둘째 소를 7년생 된 것을 드린 것을 보았습니다. 아마 이 7년생 된 둘째 소는 이 미디안의 압제와 그 약탈을 당하던 시간이 한 7년 정도, 그것에서 벗어나게 하시고자 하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 기드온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 본받아야 할 것이, 우리가 좀 소심하고 망설이고 어렵더라도 어찌됐든 여호와께 순종하려는 그런 의지, 말씀대로 행하겠다라는 믿음, 그리고 여호와만을 섬기겠다라는 결단, 이것을 배워야 할 것입니다. 바알의 제단 아세라상을 다 무너뜨리고 하나님 옆에 새로운 제단을 쌓는 것, 여호와만 섬기겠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이 일이 이 기드온의 아버지 집안과 그 성읍 사람들에게는 엄청나게 큰 이슈고 문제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농경 생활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바알과 이 아세라는 다산, 그 다음에 다출의 신이에요. 그러니까 그 우상을, 그 신을 무너뜨리고 제단을 헐고 아세라상을 다 깨뜨렸다라는 것은 성읍 사람들에겐 자신들의 소득이, 소출이 줄어드는 일과 아주 직결되는 것입니다. 흥분 안 할 수가 없지요. 여러 가지 캐물어 보고서 나중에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그 일을 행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의 태세는 이 기드온을 죽여야 하겠지요. 그런데 아버지 요아스가 그렇게 말합니다. 이제 자기 아들 기드온에 대해서 변호하고 중재하는 말인데 이 말이 또한 놀랍습니다. 너희가 바알, 그가 신인데 신을 위해서 다투느냐? 너희가 신이라고 하는 바알을 구원할 수 있겠느냐?
만약에 그를 위해 바알과 다투는 자는 아침이 되면 죽음을 당할 거다. 그 이야기는 기드온을 말하는 거죠. 과연 바알이 신이라면 그의 제단을 파괴한 자를 그냥 내버려 두겠느냐? 반드시 죽일 것이다. 그리고 사람이 신을 위해서 대신 싸워주고 흥분하는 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 바알이 신이라면 그 신, 바알이 자신을 위해서 싸우고 다툴 것이다. 간략하게 말한다면 바알이 진짜 신이라면 기드온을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내일 아침에 기드온이 죽게 될 거다. 그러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 요아스가 자기 아들 기드온을 변호하기 위해서 중재한 이 말이 참으로 멋있고 참 논리적이에요. 너희가 신을 위해서 싸우고 다투는 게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신이라면 내 아들 기드온을 바알이 처리할 거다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아무 일이 없다라는 것은 바알이 신이 아니고 무능한 우상이라는 것을 증명해낸 것이지요. 이 요아스의 말, 우리도 예수를 믿기 전에 혹은 예수님을 믿고 나서도 하나님의 백성 되고 나서도 우리에게 우상숭배나 잘못된 관습이나 전통을 우리가 따라가는 경우들이 있지요. 그런데 우상은 두려워할 것이 못 됩니다. 잘못된 우상과 잘못된 전통과 관습들에서 대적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드온처럼, 그의 아버지 요아스의 말처럼 그날의 기드온은 별명을 하나 얻습니다. 여룹 바알이다. 바알과 대적해서 싸웠다, 다퉜다, 이런 얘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 한가운데에서 바알과 같은 그런 우상, 잘못된 전통과 관습에 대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명령대로 순종하는 믿음의 백성들로 살아드리십시다. 그것이 거룩입니다. 그것이 구별됨입니다. 여호와를 섬길 때에, 여호와만을 믿고 실천하고 따를 때에 기드온처럼 우상이 가득하고 죄악이 가득하고 잘못된 전통과 관습이 가득한 그 세상 한가운데에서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들여서 승리하는 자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들로 오늘도 살아가시고 사용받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믿음의 백성으로 살면서도 여호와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고 행하지 못할 때가 자주 있음을 주 앞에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우상이 가득하고 제약이 가득하고 잘못된 전통과 관습이 세상의 가치관이 판을 치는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주의 백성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말씀대로 행하고 순종할 때에 기드온처럼 바알을 대적하여 다투어 이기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오늘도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실 것을 기대하고 믿습니다. 아버지, 말씀으로 흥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예수님이 감당하신 그 모습처럼 오늘도 우리 몫에 맡겨진 십자가의 삶을 감당하는 하루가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